너무 따뜻해서 벗기 싫어. 비싸 보이지? 리얼 같지? 하지만 페이크 퍼야. 진짜 날씨가 추워졌어, 그치?
너무 추운 것 같아요.
맞아, 너무 추워진 것 같아. 이번에 유튜브에 내가 입고 나왔던 아우터 문의가 너무너무 많아갖고, 그리고 인스타에도 다이렉트가 오더라고. 유튜브 보신 분들이 또 인스타를, 그치?
예.
와셔갖고, 인스타에서는 엄청 유명하진 않지만 유튜브에서는 유명해질 거예요. 나름 작은 소망? 아니, 큰 꿈? <laughs> 이거는 되게 비슷하게 생긴 밍크를 해왔어요. 보시는 분들마다 다 좋다고 그래갖고 이렇게 딱 채워지고 카라가 깃을 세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따뜻하고. 그리고 너무 편해요. 이렇게 뻣뻣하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밍크가 아니라 페이크 퍼예요. 그래서 더 관리하기 쉽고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쉬운 것 같아요. 입기도 편하고 어디 갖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애기들하고 나갈 때도 편하고. <laughs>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근데 딱인 것 같아. 오늘 진짜 잘 갖고 나온 것 같아. 그치? 우연히 그냥 갖고 나왔는데 여기 주머니도 있고 풀 라인.
정말 따뜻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아니 정말 따뜻해.
예.
더워 지금 나. 더워 더워. 일부러 보여주려고 안 벗고 있거든. 이 윤기도 되게 페이크 퍼 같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제 와이프한테도 하나 선물 하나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
그럴까요?
예.
특별히 오피디님한테는 내가 10%를 더 받겠어요. <laughs> 날 맨날 부려먹어서. <laughs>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관리하기도 좋고, 그리고 난 아까 후드티에도 입었잖아. 편하게. 그것도 되게 잘 어울려요. 오히려 캐주얼하게 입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